안녕하세요, 엔돌슨입니다. 지금 에스에스디로 변경을 했고요. 어, Transcend 에스에스디의 부팅 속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윈도우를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죠. 하나, 둘, 셋. 지금 부팅이 됐고요. 아까와 동일하게 부팅되고 난 다음에 브라우저가 뜨는 시간까지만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십 초에 윈도우가 부팅이 완료가 됐고요. 네, 네이버 블로그가 지금 삼십구 초에 바로 제가 누르자마자 바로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부팅 속도가 현저하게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